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를 알고 그 때에 맞게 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올바르고 바르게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때를 바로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은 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다. 그러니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미래적 의미의 구원입니다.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이미 얻은 구원이 아니라 주 예수께서 심판주로 우리에게 다시 오실 때 완성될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말씀이 기록될 당시부터 지금까지 약 이천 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의 때는 얼마나 더 가까워졌겠습니까? 다시 말하여 우리의 구원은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 왔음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 심판의 때도 더 가까이 왔음을 동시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시기와 때의 변화, 이것을 바로 분별하는 것이 바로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 필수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농부도 농사의 때를 잘 알아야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습니다. 씨를 뿌려야 될 때, 약을 줘야 될 때, 풀을 뽑아줘야 될 때, 추수해야 될 때, 이런 때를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어부도 여러분 때를 잘 알아야 됩니다. 물때를 알고 물이 빠지고 나올 때를 알아야 됩니다. 사업도 때를 잘 분별해야 잘 알 수 있습니다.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대의 변화를 잘 분별해야 나라가 발전하고 부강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늘 때, 때를 준비하라, 깨어있으라, 정신을 차리라, 준비하라, 반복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이 때를 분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건 바로 생명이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중대한 문제를 앞에 두고 졸거나 깊은 잠에 빠져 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고 답답하겠습니까? 우리의 대적이, 나를 해하려고 하는 적이 바로 코앞까지 침투했는데 그것도 모르고 깊은 잠에 빠져 있다면 여러분 절대로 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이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절 말씀에 그는 그 당시의 때를 이렇게 분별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런 바울은 자기의 때를 어떻게 분별했느냐? 밤이 깊었다. 밤이 깊은 때로 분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밤이 깊고라는 말은 원문으로 보면 밤이 거의 다 지나갔다라는 의미입니다. 밤이 점점 더 깊어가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밤의 때가 거의 다 지나가고 이제 아침이 밝아올 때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다는 것은 여러분 현상적으로만 보면 그 시대가 어둡고 힘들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밝은 빛의 시간이 훨씬 더 가까이 다가왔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 여러분 시대의 어두운 현상만 본다면 두려움과 근심에 빠질 수 있지만 밤이 깊은 다음 열리게 될 밝은 아침을, 새벽을 기대하는 사람은 그 어둠 가운데서도 소망을 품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곧 주께서 오셔서 심판하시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실 그 때를 바라보며 어둠 가운데서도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의 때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어둠의 때, 밤의 때를 나타나는 징표를 다섯 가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여러분, 이 어둠의 때, 어둠의 때를 나타나는 다섯 가지 대표적인 징표를 얘기하는데, 방탕과 술 취함과 음란과 호색과 다툼과 시기. 여러분, 이 밖에도 여러 어둠의 일들이 있지만 가장 몇 가지 대표적인 것들만 언급해 놓은 것입니다. 방탕, 술 취함, 음란, 호색, 다툼, 시기. 그럼 저는 이 가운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어둠의 일들, 가장 대표적인 육신의 일들을 뽑으라면 음란이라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음란의 때입니다. 우리나라, 우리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 음란입니다. 이 땅을 지배하고 있는 가장 큰 어둠의 세력은 여러분, 음란입니다. 여러분, 음란이 지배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정치계, 예술계, 문화계, 종교계, 여러분 최근에는 체육계까지 그 모든 것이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가정, 직장, 군대 할 것 없이 다 이 음란의 세력에, 음란의 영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다 이 음란의 영에 휘둘려 여러분 사회가 휘청거리고 가는 곳곳마다 탄식과 울부짖음의 소리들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 땅, 우리 사회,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있는 가장 큰 어둠의 세력은 여러분 음란입니다. 음란의 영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개신교 인구와 카톨릭 인구를 합치면 여러분 몇 년 전 통계에 의하면 대략 백십만 명 정도라 그럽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향락산업에 종사하는 여성의 수가 백십만 명 정도라 그럽니다. 여러분, 이 숫자는 이십 대부터 오십 대 우리나라 여성 열 명당 한 명에 해당하는 그런 꼴입니다. 그럼 우리나라 종교계, 종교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그런 사람들의 인구와 이 향락산업에 종사하는 그런 여성들의 숫자가 똑같습니다. 그만큼 많다는 것입니다. 또 오늘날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정보기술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마트폰 하나면 눈 깜짝할 순간에 음란의 바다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문화는 점점 더 사람들에게, 특별히 젊은이들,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에게 죄를 권하는 사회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음란이 지배하지 않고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결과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이 음란의 결과 어떤 일이, 어떤 결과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근거해 보면 분명합니다. 창세기 육 장은 이 땅에 홍수 심판이 있기 전 세상이 극도로 타락해가는 모습이 언급되어 있는데, 이때 대표적인 타락이 바로 성적인 타락과 방종이었습니다. 창세기 구 장을 보면 노아가 홍수 심판에서 구원을 받고 그 땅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다가 하루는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자기의 하체를 다 드러냈고 잠이 들었습니다. 이때 노아의 아들 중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에 나가 두 형제에게 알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일로 인해서 노아는, 노아는 함을 저주하는데 그 저주가 함의 아들인 가나안에까지 다 돌아갑니다. 그러나 성서학자들이 이 함이 아버지의 하체를 보았다 할 때 이 보다라는 단어를 자세히 관찰하다, 어떤 동기와 충동을 가지고 본다라는 의미로 해석하고 설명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함, 아들 함이 아버지 하체를 봤는데 단순히 보고 지나간 것, 단순히 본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자세히 보고 자세히 관찰하고 어떤 동기와 충동을 가지고 봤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음란한 동기와 충동을 가지고 관찰하고 생각하고 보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종합해 보면 여러분, 노아의 가문 중에 함의 후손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는데 그것은 술 취함뿐 아니라 성적인 방종과 방탕과 음란과 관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소돔과 고모라는 유황불로 심판을 당했습니다. 근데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 이하에 보면 삼촌 아브라함의 경고 덕분에 그 조카 롯이 그 성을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 굴에서 함께 두 딸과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딸이 아버지, 우리는 남편이 없으니 후손을 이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아버지와 가증한 일을 벌입니다. 근데 이때 롯이 얼마나 술에 취했는지 두 딸과 계속적인 동침을 하는데도 깨닫지 못합니다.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두 딸이 자녀를 낳게 되는데 그 후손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조상들이에요. 이 모압과 암몬은 여러분 이스라엘과 영원한 대적들이 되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여러분 술 취함과 방탕과 음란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방탕과 음, 방탕과 음란의 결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사람들과 영원한 대적이 되어 살아가고 살아가게 됩니다. 또 하나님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에 들어가서 반드시 지켜야 될 율법을 모세를 통하여 주는데, 여러분 이 율법을 자세히 기록한 성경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특별히 레위기 십팔 장에 보면 성생활에 대한 법적인 지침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아주 구체적입니다. 아버지, 어머니, 자녀, 할머니, 할아버지, 손자, 손녀, 일가, 친지까지 이 성생활의 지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팔 장 육 절에 보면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하여 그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런 많은 말씀 가운데 보면 자녀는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아내가 누굽니까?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아들과 어머니가, 아버지와 딸들이, 아버지와 며느리들이, 이런 가족 간에도 이런 성적인 문란이 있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 레위기 십팔 장 이십삼 절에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그것은 가증한 일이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넘어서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구체적으로 경고합니다. 그럼 설마 짐승까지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이 짐승만도 못한 존재로 타락할 수 있음을 보시고 그렇게 경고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팔 장 이십사 절 이하에 하나님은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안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곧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결론이 뭡니까? 결국 음란의 결과, 성적 타락의 결과는 가정과 나라와 땅이 더럽혀지고 그 더러움 속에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 이 땅의 가정, 개인의 삶이 무너지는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결국 이런 음란의 결과로 인하여 그 땅이 더럽혀지기 때문에. 여러분, 지난 세기 동안 우리에게 기독교 신앙과 선진 문물을 소개해 주었던 서구 사회와 서구 교회의 모습이 오늘날 어떠합니까? 자유와 인권의 이름으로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성윤리의 붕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성, 여성, 이 성의 구분조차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성윤리의 붕괴가 거대한 압력으로 우리에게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소위 선진국으로 불리는 몇몇 나라에서는 여러분, 짐승과의 성관계도 합법화했습니다. 이것을 개인의 취향이다, 자유로, 인권으로 본 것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목회자 조지 맥도웰 목사는 그의 길에서 현재 세계 교회가 직면한 가장 큰 도전은 인터넷 포르노라 그랬습니다. 그의 글을 보면 이제 포르노를 보는 연령대가 낮아져서 평균 사 세부터 육 세의 어린이들이 포르노를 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또 미국의 성도 중에 약 육십 퍼센트가 포르노를 볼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의 경우에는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본다고 합니다.
또 여러분, 이천십일 년에 나온 보도에 의하면 이천육 년을 기준으로 해서 국민 한 사람당 포르노 시청에 지출하는 비용을 조사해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포르노 강국 일 위, 포르노에 지출하는 비용이 가장 많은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중국이 사십이 달러, 미국이 사십칠 달러, 오스트레일리아가 백이십삼 달러, 일본이 백칠십팔 달러인데 우리 한국은 오백이십육 점 칠육 달러였습니다. 몇 배가 됩니다. 근데 당시 우리나라 인구 사천 한 백만 명을 기준으로 계산해 보면 여러분, 이 돈은 이십팔조 원입니다. 이십팔조 원에 달합니다. 근데 이 이십팔조 원은 그해 국민건강보험 총진료비와 맞먹는 액수입니다. 여러분, 국민 건강을 치유하는 만큼 국민의 정신 건강을 해치는데 이런 대규모의 자금이 지출되고 쓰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 포르노 강국 일 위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이런 수치와 이런 통계 앞에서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떳떳할 수 있겠습니까? 데살로니가 사 장 삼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 성도들에게 자기의 뜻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그렇게 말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여러분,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음란을 버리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들로 우리 믿음, 우리 한국교회의 거룩성을 다시 비춰보면 오늘 한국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다투고 하나가 되지 못하고 어리석고 무능해졌습니다.
그 이유와 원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로 육체의 정욕, 헛된 욕심, 음란을 추구하며 영적인 간음을 행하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몰려드는 어둠의 문화, 죄의 문화, 이 음란의 세력을 어떻게 분별하며 이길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녀를 지키고, 어떻게 하면 우리의 소중한 가정을 지키고, 우리의 교회와 나라를 지켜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생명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외에 답이 없습니다. 주님을 온전히 사랑할 때, 주님을 뜨겁게 사랑할 때 우리는 이 음란에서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죄와 어둠의 문화에 대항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신실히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한눈을 팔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온 마음 다하여 사랑하면 여러분, 사사로운 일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오직 한 곳, 오직 하나의 대상에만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면 이런 음란한 생각에 마음을 뺏길 틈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생명을 다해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그런 신앙인들에게 여러분, 이 음란한 생각이 마음을 뺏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는 순수한 사랑 앞에서 이 세상의 어둠과 음란의 세력이 얼마나 더럽고 추한 것인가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는데 주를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주님의 말씀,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말씀. 우리가 지키고 실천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 계명 중에 가장 우선되고 가장 크고 가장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 그 자가 결국 세상으로부터 자기를 지켜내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제일 되는 계명, 이 계명을 지킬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깨끗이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순한 계명이 결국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우리의 지혜가 되고 우리의 삶의 행복을 가져다 주고 우리를 모든 연약함과 죄의 권세에서 건지고 치유하는 그런 축복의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이 땅의 역사, 여러분 교회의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민족의 파수꾼이 되어야 될 교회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여러분 세상은 결국 어둠으로 둘러싸였습니다. 이제는 자다가 깰 때가 되었습니다. 밤이 깊어가고 있지만 이것은 낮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밤이 점점 깊어가고 어둠이 점점 깊어가지만 이는 결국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 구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열 몇 시간 비행기를 타고 오다가 여러분 기장이 안내방송을 합니다. 이제 삼십 분 후에 목적지에 내리게 됩니다. 그런 기내방송이 나오면 여러분 사람들이 정신을 가다듬습니다. 옷매무새를 바로하고 머리도 빗고 화장도 고치고 짐도 챙기고 내릴 준비를 합니다. 밤이 깊으면 심판의 때, 구원의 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럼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말씀합니다. 우리 자신을 더 단정히 하고 곧 다가오실 우리 주님을 기쁨으로 맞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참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무장해서 어둠의 일, 육체의 일을 벗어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신부로 단정히 행함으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다음 세대를 그들을 참빛으로 인도하고 그 가운데 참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며 이 땅을 주님의 뜻 가운데 세워갈 수 있는 우리 거룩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 이 시대에 모든 때를 우리가 분별할 때에 정말로 어둠이 세상을 지배하고 특별히 음란이 이 세상을 지배하여 곳곳마다 탄식하는 소리가 끊이질 않습니다. 가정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우리의 사회 모든 구석구석이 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세움받은 하나님의 교회도 결국 이 음란의 영의 꾀임을 받아 무너지고 쓰러지고 갈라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순전한 마음 허락하셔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뜻과 생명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의 영혼과 가정과 교회가 순결함으로 회복되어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곧 구원의 때가 다가옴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이 말 심판과 진노 가운데 다 구원받고 건짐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